마티아스 뇌일케 박사의 나를 소모하지 않는 현명한 태도에 관하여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에스엔에스를 열었는데 친구들의 화려한 성공 스토리와 자랑 글들로 가득 차 있어서 갑자기 우울해진 적 말이에요. 또는 회사에서 누군가가 자신의 업적을 과도하게 뽐내는 모습을 보고 불편했던 적은요? 우리는 지금 더 많이, 더 크게, 더 빠르게를 외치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성공해야 하고 노력해야 하고 욕망해야 하고 보여줘야 한다는 강박이 우리를 옥죄고 있죠. 하지만 과연 이게 정말 우리가 원하는 삶일까요? 마티아스 뇌일케 박사는 이런 질문을 던집니다. 훈련받은 원숭이처럼 오로지 원하기만 하면 된다니, 그게 정말 우리가 진짜로 원하는 마음일까? 그의 이 질문은 우리의 마음 깊숙한 곳을 찌릅니다. 뇌일케 박사는 독일의 유명한 언론인이자 베스트셀러 작가입니다. 그는 문학, 커뮤니케이션 과학, 심리학을 두루 공부한 박학다식한 지식인이에요. 그의 책 나를 소모하지 않는 현명한 태도에 관하여는 독일에서 큰 반향을 일으켰고 심지어 프란치스코 교황과 메르켈 전 총리도 이 책을 선택했다고 합니다. 이 책의 핵심 메시지는 바로 겸손입니다. 뇌일케 박사는 이렇게 말합니다. 겸손이야말로 자신감을 보여줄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이고 배려 깊은 태도입니다. 여러분, 잠시 상상해 보세요. 모두가 자기를 내세우느라 시끄러운 파티장에서 조용히 구석에 서 있는 한 사람을. 그 사람은 화려한 말솜씨로 자신을 과시하지 않습니다. 대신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경청하고 필요할 때만 조용히 자신의 의견을 말하죠. 그 사람에게서 어떤 분위기가 느껴지나요? 바로 그 사람이 뇌일케 박사가 말하는 겸손한 사람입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세상이 아무리 폭풍 같아도 고요히 자기의 중심을 잃지 않는 사람. 모두 자기를 내세우느라 떠들썩한 세상에서 묵묵하게 겸손함을 선택한 사람. 이런 사람이야말로 가장 현명하고 가장 강한 사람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오해하지 말아야 할 점이 있습니다. 겸손은 결코 자신감 부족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 반대예요. 뇌일케 박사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스스로를 믿는 사람만이 자신을 낮추는 표현도 할 수 있습니다. 내면이 강하지 못한 사람은 절대 겸손한 행동으로 등장하지 못합니다. 이 책은 단순히 겸손을 찬양하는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뇌일케 박사는 우리에게 전략적 비관주의라는 흥미로운 개념도 소개합니다. 이는 최악의 상황을 미리 예상하고 준비함으로써 오히려 더 나은 결과를 얻는 방법이에요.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전략적 비관주의자들은 오로지 긍정적인 놀라움만 체험합니다.
또한 이 책은 우리에게 소중한 조언도 해줍니다. 그 어떤 사람도 당신을 소진시킬 권리는 없습니다. 우리는 종종 다른 사람들의 기대에 부응하려고 자신을 소모합니다. 하지만 뇌엘케 박사는 우리에게 자신만의 에너지를 지키라고 말합니다. 이 책의 또 다른 흥미로운 부분은 바로 관점의 차이에 대한 설명입니다. 우리는 종종 자신의 행동에는 관대하면서 타인의 행동은 엄격하게 판단하곤 합니다. 뇌엘케 박사는 이런 편견을 깨고 더 넓은 시각으로 세상을 바라보라고 조언합니다. 마지막으로 뇌엘케 박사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겸손을 선택할 수 있다면 당신은 자의식을 가지고 긴장하지 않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겸손한 태도를 가지라는 말이 아닙니다. 자신의 가치를 스스로 정하고 다른 사람의 기준에 휘둘리지 않는 삶을 살라는 깊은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책은 우리에게 중요한 질문을 던집니다. 당신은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가요? 당신이 지향하는 가장 현명한 삶의 태도는 무엇인가요? 이 질문들에 대한 답을 찾는 과정이 바로 이 책을 읽는 여정일 것입니다. 나를 소모하지 않는 현명한 태도에 관하여는 단순한 자기 개발서가 아닙니다. 이 책은 우리 시대의 문화와 가치관을 날카롭게 분석하고 더 나은 삶의 방식을 제시하는 지적이고 우아한 안내서입니다. 마티아스 뇌엘케 박사의 말처럼 기분은 선택할 수 없어도 태도는 선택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우리도 조금 더 겸손하고 조금 더 현명한 태도로 살아가 보는 건 어떨까요? 그럼 우리의 삶이 어떻게 변할지 정말 기대되지 않나요? 자, 이제 마티아스 뇌엘케 박사와 함께 더 현명하고 행복한 삶을 향한 여정을 시작해 볼까요? 이 책을 통해 우리는 어쩌면 지금까지 몰랐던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고 더 나은 삶의 방식을 찾을 수 있을 거예요. 그 여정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